추억이 있는 노래가 하나쯤 이- 있나요? 저는 노래마다 떠오르는 장면이나 추억이 있어요. 어떤 노래는 장면보다는 향기라던가 감정만 남아있는 경우도 있는데 그 외에 어떤 향기나 냄새를 맡으면 어떤 기억이 떠오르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걸 프로스트 현상이라고 한다네요. 비슷하게 저는 어떤 노래를 들으면 과거의 기억들이 떠오르거든요. 노래 가사에 맞는 기억들도 있고 가사와는 전혀 상관없이 그 노래를 들었던 때의 감정이나 음, 상황에 따라 기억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주기적으로 듣게 되는 노래도 있고 어떤 노래는 너무 좋아하는데 그때 감정이나 막 상황들 여러 기타 뭐 사정들 때문에 힘들었던 경우에는 모르고 틀었다가 그때 기억이 생각이 나서 이 셀프 고문을 하게 되니까 몇 번 못 듣게 되더라고요. 이제 요즘 날이 조금 선선해졌잖아요. 그래서 다시 슬슬 산책을 다니고 있는데요. 이 노래가 생각나더라고요. 그래서 갑자기 플레이리스트에 추가하게 된 노래가 있는데 저스틴 비버의 Deserve You 라는 노래예요. 발음이 안 좋네. 이십일 년도에 발매된 저스티스 앨범 수록곡인데요. 내용은 사랑 내용이에요. 뭐 여느 사랑 노래처럼 당신이 좋아 죽겠다 이런 내용의 노래인데 저는 멘탈이 털려서 한강을 걷다가 들은 게 처음이에요. 당시에 퇴사를 하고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던 때였어요. 서비스업을 꽤 오래 하다가 이제 멘탈도 박살나고 관절도 박살나고 이러다 진짜 인생도 박살날 것 같아가지고 뭐 어찌저찌 급하게 퇴사를 하게 됐는데 음, 역시나 이제 생각만큼 시험 준비가 쉽지 않은 거예요. 나이도 있고 벌어둔 돈으로 준비한다는 압박감이 심했어요. 뭐 재취업이 가능할 수도 있는 나이이긴 했는데 아무래도 서비스업으로 다시 재취업하고 싶지는 않았고 좀 그런 여러 사정들 때문에 시험이 다가올수록 압박감이 좀 심했었어요. 그래서 시험이 다가올수록 잠도 못 자고 워낙 불안이 심한 타입이라서 막 손까지 떨리고 이러다 시험 보기 전에 진짜 한강물에 뛰어들 것 같아가지고 이제 새벽에 자다 말고 이제 한강으로 나갔죠. 여름이 지나고 좀 선선해진 때였는데 한강 바람을 맞으면서 이 노래를 듣는데 그 거지 같은 상황이 이상하게 이렇게 청춘처럼 느껴지는 거예요. 아, 강바람을 맞으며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그 뻥 뚫린 길을 막 거침없이 걸어가는데 묘하게 막 자신감이 차고 상쾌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가사는 전혀 아닌데. 그래서 그렇게 막 한 시, 한 삼십 분쯤 무한 반복 재생하면서 막 파워워킹 하다가 숨 돌릴 겸 앉아서 가사를 이제 자세히 검색해봤죠. 저는 가사를 조금 음미하는, 음미한다고 해야 되나? 가사를 좀 잘 보는 타입이라서 검색을 해봤는데 가사 보고 더 이 노래가 좋아지더라고요. 이제 그 노래 내용이 당신이 내게 얼마나 과분한 사람인지 알고 있다. 당신이 나를 이렇게 안정감 있게 만들어줘서 더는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. 나는 만 번째 삶을 살고 있다. 구천구백구십구 번째 삶은 실패했지만 이번만큼은 포기하지 않을 거다. 근데 이 부분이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. 일단 불안감이 강했어서 그런지 어떤 한 사람에게 안정감을 얻을 수 있다. 또 그게 사랑으로 인해서 이 불안한 마음을 잠재울 수 있다는 그 내용이 너무 와닿았던 것 같아요. 또 그거를 되게 바라는 타입이기도 했고, 그런데다가 만 번째 삶을 살았는데 기회가 한 번밖에 없는데 그때 이제 그 사람을 만나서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 않을 만큼 당신이 좋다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가사가 너무 제 타입이었어요. 제가 생각하는 사랑을 가사로 써둔 것 같았어요. 제가 사랑이라는 건 잘 모르지만 사랑이라는 게 감정만으로 유지할 수는 없다고 이제 와서 그렇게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. 예전엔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짧은 기간 속에서 이제 막 강렬하게 막 서로를 갈구하는 사랑만이 진정한 사랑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런데 이제 짧지 않은 시간 속에서 서로를 신뢰하고 배려하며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것도 사랑이라는 걸 이제 조금씩 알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사랑을 생각할 때면 이 노래가 떠오르고 그날의 새벽에 한강 바람과 퉁퉁 부은 다리가 점점 가벼워지던 그 느낌, 시험에 대한 불안감이 새로운 시작을 향한 기대감으로 바뀌는 뭐 그런 청춘의 느낌으로 떠올라요. 그래서 안정감을 느끼고 싶다거나 이렇게 선선한 날이 되면은 이 노래가 더 생각나는 것 같더라고요. 구천구백구십구 번째의 실패 끝에 만 번째의 삶에서 짝꿍을 찾은 노래의 주인공처럼 쉽지 않은 인생의 도전들 끝에 저도 마지막 한 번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무언가를 그려냈으면 좋겠네요.